살다 보면 이런 사람 만나본 적 있으시죠? 겉으로는 웃으면서 뒤에서는 칼을 꽂는 사람. 도움을 줬더니 오히려 뒷담화를 하는 사람. 분명히 잘못했는데 절대 사과하지 않는 사람. 내가 힘들 때는 연락도 없다가 자기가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 한두 명쯤은 떠오르시지 않나요? 저도 그런 사람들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거든요. 처음에는 내가 뭘 잘못했나 싶어서 더 잘해주려고 했어요. 내가 더 노력하면 달라지겠지 하면서요. 근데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더 이용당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쇼펜하우어의 말을 접했는데요. 그 말이 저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의 본성은 바뀌지 않는다. 뱀에게 물렸으면 그 뱀을 탓할 게 아니라 뱀인 줄 알면서 가까이 간 자신을 탓해야 한다. 처음에는 좀 잔인한 말처럼 들렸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진짜 현실이더라고요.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는 나쁜 사람이 존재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변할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깊이 해보려고 해요. 어떤 사람을 멀리해야 하는지, 왜 사람은 잘 안 변하는지, 그리고 상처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끝까지 들으시면 앞으로 사람 보는 눈이 달라지실 거예요. 잠깐, 여기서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모든 사람을 의심하라는 게 아닙니다. 좋은 사람도 분명히 많아요. 다만, 나쁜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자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사람 곁에 더 오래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에 대해 굉장히 냉정한 시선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는 평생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거든요. 어린 시절부터 외로웠고 성인이 되어서도 친한 친구가 거의 없었어요. 결혼도 안 했고 평생 혼자 살았습니다. 근데 그게 단순히 성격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그는 사람들을 관찰했던 거예요. 아주 오랫동안, 아주 깊이. 그래서 그의 통찰은 날카롭습니다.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불편한 진실을 말해주거든요. 쇼펜하우어가 말한 인간 본성의 핵심은 이거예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다. 이 말이 좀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아니, 나는 이기적이지 않은데 하실 수도 있고요. 잠깐 솔직하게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도와줄 때 순수하게 아무런 기대 없이 도와주시나요? 아니면 마음 한구석에 나중에 나도 도움받겠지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나요? 누군가한테 선물을 줄 때 정말 아무것도 바라지 않나요? 아니면 고마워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살짝 있나요? 저도 솔직히 말할게요. 저도 그렇거든요. 완전히 이타적인 행동은 정말 어려워요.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항상 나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걸 나쁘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인간을 인정하자는 거죠. 문제는 이 이기심의 정도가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기심이 있어도 적당히 조절해요. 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고 받은 만큼 돌려주려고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조절이 안 돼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면 남을 속이고 이용하고 상처 주는 것도 아무렇지 않게 해요. 심지어 그러고도 죄책감을 못 느껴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선한 본성을 타고나고 어떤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악한 본성을 타고난다. 이것은 교육이나 환경으로 크게 바뀌지 않는다. 무서운 말이죠? 근데 현실을 보면 맞는 말이에요. 주변에 이런 사람 없으셨어요? 부모가 아무리 잘 키워도 삐뚤어진 사람. 반대로 환경은 안 좋았는데 스스로 바르게 사는 사람. 물론 환경이 영향을 주긴 해요. 근데 본성 자체가 바뀌지는 않더라고요. 나쁜 사람이 갑자기 착해지는 경우 솔직히 거의 못 봤거든요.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조언했어요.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파악하라. 그리고 그에 맞게 거리를 조절하라. 이게 핵심이에요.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나도 나쁜 사람인 건 알아. 근데 왜 자꾸 당할까? 왜 자꾸 상처받을까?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보면 그 이유는 명확해요. 첫 번째, 우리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습을 투영해서 봐요. 예를 들어볼게요. 누군가를 처음 만났는데 첫인상이 좋아요. 그러면 우리 뇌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 사람 좋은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좋은 점만 눈에 들어와요. 나쁜 점은 무시하거나 합리화하게 되고요. 그 사람이 그런 말 한 건 피곤해서 그런 거야. 원래 그런 뜻이 아니었을 거야. 다음에는 안 그러겠지. 이러면서 계속 참아요. 그러다가 결국 크게 터지면 그제야 깨닫죠. 아, 이 사람 원래 이런 사람이었구나. 근데 그때는 이미 상처받은 후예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 만났을 때의 느낌을 무시하지 말라. 그 첫인상이 틀렸을 때보다 맞았을 때가 훨씬 많다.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해요. 첫인상이 안 좋아도 그래도 알고 보면 좋은 사람이겠지 하면서 기회를 줘요. 물론 첫인상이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불편한 느낌이 왔을 때 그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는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믿음이긴 해요. 희망적이잖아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위험한 믿음이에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한 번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상황이 되면 반드시 또 한다. 그것이 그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한 번 거짓말한 사람 또 해요. 한 번 배신한 사람 또 해요. 한 번 이용한 사람 또 해요. 이번에는 다르겠지 하면서 기회를 주면 그 기회를 이용해서 또 상처 줘요. 그게 현실이에요. 잠깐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 다시 믿어볼까 하는 사람이 있나요? 전에 상처 줬는데 다시 연락 온 사람이요. 아니면 이번에는 달라졌다고 말하는 사람이요. 그 사람 정말 달라졌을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경고해요. 후회한다고 말하는 사람과 진짜 변한 사람은 다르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행동을 보세요. 말고요. 말은 쉬워요. 근데 행동은 못 숨겨요. 세 번째, 우리는 외로움 때문에 나쁜 사람도 참기 때문이에요. 이게 제일 안타까운 이유예요. 혼자가 무서워서 관계를 끊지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분명히 이 사람이 나한테 안 좋다는 걸 알아요. 근데 이 사람마저 없으면 진짜 혼자가 될 것 같아서 참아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상태를 아주 위험하다고 봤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쁜 관계에 있느니 혼자 있는 것이 훨씬 낫다. 혼자 있으면 외로울 뿐이지만 나쁜 관계에 있으면 자신이 파괴된다. 외로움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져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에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거든요. 근데 나쁜 관계에서는요? 자존감이 깎여요. 에너지가 빨려나가요. 점점 내가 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 되는 것을요. 오히려 그게 시작이에요. 나쁜 인연을 정리해야 좋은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거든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바탕으로 제가 정리해봤어요. 다섯 가지 유형이에요. 첫 번째, 자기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 있죠? 뭘 해도 변명이 먼저인 사람. 상황 탓, 남 탓은 하는데 내가 잘못했어라는 말은 절대 안 해요. 쇼펜하우어는 이런 사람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성장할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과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 제가 잘못한 게 돼요. 상대방은 절대 물러서지 않으니까 내가 물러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점점 지쳐요. 두 번째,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사람. 관계라는 건 주고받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받기만 해요. 내가 도와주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챙겨주고. 근데 반대로 내가 힘들 때는 그 사람이 없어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기적인 사람은 타인을 자신의 도구로 본다. 그들에게 당신은 사람이 아니라 이용 가치일 뿐이다. 무섭죠? 근데 정말 그래요. 이런 사람한테는 내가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뭘 해줄 수 있느냐, 그게 전부인 거예요. 이용 가치가 없어지면 바로 버려져요. 세 번째, 뒤에서 말이 많은 사람. 저한테는 친절하게 대하는데 다른 사람 뒷담화를 엄청 하는 사람 있죠? 이런 사람 조심해야 해요. 왜냐고요? 저 없는 데서는 저 얘기를 하고 있을 거거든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 앞에서 타인을 험담하는 사람은 타인 앞에서 당신을 험담할 사람이다. 예외 없어요. 이건 백 퍼센트예요. 네 번째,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한 사람.
오늘 엄청 다정하다가 내일 갑자기 차가워지는 사람. 기분에 따라 저한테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사람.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불안해져요. 항상 눈치를 보게 되거든요. 오늘 기분이 어떨까? 하면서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일관성 없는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의 평화도 일관성을 잃는다. 내 마음의 안정을 지키려면 안정적인 사람 곁에 있어야 해요. 다섯 번째, 나를 작아지게 만드는 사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랑 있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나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반대로 어떤 사람이랑 있으면 자꾸 주눅 들고 내가 부족한 것 같고 위축돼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을 작게 만드는 사람 곁에서는 당신도 작아질 수밖에 없다. 지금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이랑 있고 나면 기분이 어떤가요? 에너지가 충전되나요? 아니면 빠져나가나요? 만약 만날 때마다 지친다면 그건 신호예요. 거리를 둬야 한다는 신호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처음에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우리는 좋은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처음부터 많은 걸 해주려고 해요. 근데 그러면 상대방이 그걸 당연하게 여기게 돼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덜 하면 왜 달라졌어? 라고 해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에 많이 주면 그게 기준이 된다. 그리고 그 기준에서 조금만 내려가도 원망을 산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적당히 하세요. 관계가 깊어지면서 점점 늘려가는 게 맞아요. 두 번째, 말보다 행동을 보세요. 사람들은 말로는 뭐든 해요. 너 정말 소중해. 다음에는 안 그럴게. 내가 잘못했어. 근데 행동이 안 따라오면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을 판단할 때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가 아니라 무슨 행동을 하는지를 봐라. 최소 세 번은 지켜보세요. 한 번은 실수일 수 있어요. 두 번도 우연일 수 있고요. 근데 세 번이면 그게 그 사람이에요. 세 번째, 기대를 낮추세요. 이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강조할게요. 사람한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상대방이 변하길 기대하면 그건 거의 백 퍼센트 실망으로 끝나요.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을 보세요. 그리고 그 모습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가까이 하고 못 받아들이겠으면 멀리하세요. 그게 다예요. 네 번째, 혼자 있는 힘을 기르세요. 나쁜 관계를 못 끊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혼자가 되는 게 두렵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야 해요. 혼자 밥 먹어도, 혼자 영화 봐도, 혼자 여행 가도 괜찮은 사람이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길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다. 혼자 있는 힘이 생기면 나쁜 관계를 붙잡지 않게 돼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살지 뭐 하고 놓아줄 수 있거든요. 그게 진짜 강한 거예요. 다섯 번째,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기르세요. 나쁜 사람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해요. 좋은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어요. 진정으로 선한 사람은 자신의 선함을 드러내지 않는다. 그저 행동으로 보여줄 뿐이다. 말로 나는 좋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사람 말고요. 그냥 조용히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힘들 때 연락하면 와주는 사람. 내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런 사람은 정말 드물거든요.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못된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닙니다. 그 에너지를 나 자신한테 쓰세요. 사람의 본성은 잘 안 바뀌어요. 그걸 인정하면 오히려 편해져요. 변하길 기대하면서 상처받는 일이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나를 성장시키는 사람이 있나요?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있다면 소중히 하시고요. 반대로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 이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용기 내서 거리를 두세요. 처음에는 힘들어요. 외로울 수도 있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쇼펜하우어는 평생 외로운 사람이었지만 자기 자신에게만은 충실했던 사람이에요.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자기 내면의 평화를 추구했던 사람이죠. 우리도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남들 눈치 보느라 나를 잃어버리지 마세요. 나쁜 사람 붙잡느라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관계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 이 영상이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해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